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로 십이 절을 통해서 맥추감사절 왜 지키라 하십니까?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만들으셔 놓고 왜 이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잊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무엇을 잊지 말라? 예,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모든 말씀에 오늘 다 그렇지만 이 절기를 하나 정해놓고는 다른 뜻이 아닙니다. 내가 베푼 은혜를 제발 잊지 말고 그 은혜 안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살으라고 이 절기를 절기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오늘 삼 대 절기가 나오는데 첫째가 유월절라고 합니다. 이 절기를 다 설명하면 시간이 안 되니까 오늘은 이, 이 말씀의 제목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빨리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맥추감사절을 칠칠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지내는 것을 장막절, 초막절이라 하기도 하고 장막절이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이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다 설명할 수 없지만 오늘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해를 돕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절기에 대해서 결국 무슨 말이냐면 오늘 애굽에서 너희가 뭐한 것을 기억하라? 예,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에 오늘 뭐한 것을? 예, 노예 생활한 것에부터 해방된 것을 기억하라. 그 다음에 광야에 오늘 여러분 광야 사십 년의 여정을 뭐하라? 기억하라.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뭘 기억하라? 하나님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라. 이런 우리가 절기를 지낼 때에 아, 애굽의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가지고 오늘 해방시켰던 것처럼 예수의 피와 보혈로 우리를 해방하시고 자유케 하신 것을 믿습니까? 이걸 잊지 말라 이 말입니다. 오늘 인생의 광야에 오늘 발이 부르트지 않고 손이 헤어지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사실 만나와 광야를 하나님 먹이시면서 불경과 기도 인도했던 이 광야의 여정을 마지 마라, 잊지 말아라. 오늘 농사 짓지 않으면 하나님 먹이고 입혔던 것들을 하나님 함께 동행했던 것에 대해서 이 광야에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것을 믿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현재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절기를 오늘 지킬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드리는 것이 절기다? 예, 감사하면서 드리는 것이 바로 오늘 절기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께 성도들이 오늘 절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키는 사 대 절기가 있죠. 첫째, 부활절. 두 번째, 맥추감사절. 세 번째, 추수감사절. 네 번째, 성탄절. 할렐루야. 이렇게 절기를 지킬 때마다 누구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기 위해서 절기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주지 않으면 무엇이 어떻게 곡식이 자랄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고 올여름 바람을 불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니 오늘 모든 절기는 오늘 누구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맥추 감사절의 의미를 오늘 몇 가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뭘 기억하라냐면 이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죠. 예, 가나안 땅에 정착합니다. 그리고 정착해서 첫 소산물, 첫 소산물, 소산물을 이 드리는 것이 오늘 뭐라고? 맥추 감사주이라. 오늘 사십 년의 광야의 여정을 끝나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여러분 오늘 보리 씨를 뿌리고 보리가 뭐요? 자라나서 첫 이상을 뵐 때 그 첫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뭐하며 드리는? 감사하며 드리는 것이 바로 추수 오늘 맥추 감사절에, 그래서 초실절이라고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라고 오늘 첫 것을 드리는 것이 맥추 감사절의 의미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누구의 은혜다? 전적인 하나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이 맥추 감사절의 의미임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함 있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어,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게 뭐냐면, 우리 한번 여호수아서 오 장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 땅의 소산물을 먹는 날에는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먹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 땅의 소산물을 먹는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먹지 못하였고 그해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그러니까 오늘 광야에 주었던 만나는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소출할 때부터는 이제는 만나를 먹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후로는 하나님 만나를 내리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소출한 걸 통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첫 이 열매가 바로 맥추감사절 초실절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많은 사람이 첫 것을 드린다고, 첫 것을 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 직장을 갈 때에 받은 하나님 주신 예물을 드려지는 경우가 예전에 많이 있었고, 또 어떤 분들은 첫 달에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 사람도 있었고, 어떻든 이 모양 저 모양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려고 애썼던 모습들이 있었었죠. 저도 처음에는 당차게 시작했습니다. 첫 달 월급은 다 누구 것이다? 몇 번 하다가 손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을 오늘 첫 것에 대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여러분이 잘 아는 삼 장 칠 절을 읽어봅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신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여러분, 심고 물을 주어도 하나님 비를 내리지 않고 빛을 주지 않고 바람을 불지 않으면 어떤 것 하나도 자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가나안 정착의 첫 소출을 드린 거, 드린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며 드려지는 것이 바로 맥추감사절의 의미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받은 복을 뭐 해봐라? 헤아봐라. 예, 받은 복을 헤아려 보랍니다. 아, 저와 여러분 받은 복이 있나요? 제가 받은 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또 찬송했던 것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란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이 오늘 지혜롭고 지혜로우지 못한 사람, 믿음과 믿지 못한 사람들 모습을 이렇게 봅니다. 자, 믿음의 사람의 지혜는 뭐냐?
있는 것을 감사하는 것, 이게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지혜롭지 못한 인생은 뭐만 보여요? 없는 것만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것은 끊임없이 감사가 나오고 없는 사람은 평생 뭐예요? 불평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저와 여러분 이 맥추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 은혜입니다 고백하면서 오늘 또 찬송한 것처럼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내 삶에 대해서 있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헤아려보면서 감사해요 하는입니까? 아니면 한두 가지 없는 것들 때문에 부족한 것 때문에 없어요 없어요 하면서 불평하고 살고 있나? 오늘 살피는 시간이 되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첫 번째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나온 삶을 보면서 나의 인생에 지나온 것 다 누구의 은혜요? 그렇습니다. 더블백 하나 메고 그 안에 성경책 한 권 들고 오늘 십오만 원 들고 오늘 여러분 외투 한 벌 가지고 오늘 와서 이 시간 이곳까지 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 자신의 형편을 볼 때야 참 목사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참 목사 된 것을 통해서 감사 감사 감사하고 할렐루야. 오늘 더 나아가서 우리 자녀들 보면서 야, 하나님이 자녀도 하나도 아니고 서희까지 주시고 할렐루야. 자녀들도 잘 살게 하시니 감사하고 교회를 돌아보니 교회의 흔적이 많은 수고와 땀 흘림과 애씀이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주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는 이렇게 예배하는 것 돌아볼 때 하나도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감사하죠. 돌아보면 뭐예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죠. 오늘 제 이야기를 했지만 아마 여러분도 동일하게 오늘 저와 동일한 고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동일한 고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맥주 감사를 통해서 없는 것을 보지 말고 있는 것, 누리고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뭐 합시다? 감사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인생에 무엇이 가장 하나님 앞에서 감사했었습니까? 아마 모든 사람이 각각 다 하나 이게 제일 큰 은혜고 이게 제일 큰 감사고 다 다를 수 있습니다만, 이 모든 걸 하나로 우리가 복 중에 그 복을 헤아려 본다면 내가 예수 믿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오늘 사는 것이 우리가 가장 큰 오늘 복을 받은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말고 오늘 또 십자가 단단히 붙드는 믿음의 생활들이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고 말하는 것처럼 오늘은 오늘 돌아가면서 집에서 내가 받은 것들, 받은 은혜를 누리고 있는 은혜들을 한번 기록해 보면서 오늘 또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첫 소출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헤아려 보라 말씀하신 오늘 말씀하심을 통해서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합니다. 자원하여 감사함으로 드리라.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뭐냐? 자원하는 겁니다. 자원하는. 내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내가 말씀을 깨닫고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자원하여 드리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있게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자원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면 할수록 오늘 누가 시키지 아니해도 너무 감격스러워서 기뻐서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는 우리 말께 산 성도들이 복을 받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복이 어디 있더라? 자원함에 있더라는 거예요. 자원함에, 자원함에. 하나님 들은 누가 하니까 내가 하고, 내가 뭐 위치가 이러니까 하고, 내가 이러니까 어떤 형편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서 늘 고마워서 늘 감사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오늘 너무 감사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이 뭐냐면, 우리 임마누엘교회 오늘 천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예물을 드릴 때 이 목회하는 아버지 은혜가 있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구별하는 것 하나 할 때마다 자원하는 감사함의 예물이 되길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구별된 것, 기뻐서 고마워서 소망 가운데, 그래서 그곳에 한 글자라도 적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그네들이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원하는 것과 감사함을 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 가운데 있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 다시 한번 내 신앙생활이 자원적으로 오늘 여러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짐과 봉사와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형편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오늘 여러분 생활하는 그보다 보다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이거 준비하면서 오늘 이렇게 썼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한 말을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목사님 아까 말했죠. 복받기를 진정으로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있도록 자원함과 감사함을 드리라는 것이 오늘 오늘 이 맥주 감사를 통해서 우리의 교훈해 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목사인지라 이렇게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예, 받는 보면 감격스럽고 눈물 나고 정말 고맙고 그 정성된 그 중심이 너무 고마워서 너무너무 고마울 때가 있고, 어떨 때는 하지 않은 것보다 못할 때가 있는 걸 경우를 볼 때의 마음이 안타까운 경우도 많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받기만 하는 목사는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에 저는 팔십 퍼센트 이상 모든 분에게는 잘 사는 분은 안 하지만 어려운 분들에게는 다 명절 때나 뭐 때나 다 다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다 또 받은 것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드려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뭘 말하고 있죠? 예, 해놓고 안 한 것보다 못한 그런 경우는 여러분 없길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해놓으면 기쁘고 즐겁고 소망이 되고 감사가 돼야 되는데 해놓고 찝찝하고 해놓고 막 이러면 안 하는 것보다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못, 아, 저분이 해야 된다 안 한 거 보면 무슨 일이 있나, 힘든 일이 있나, 어려운 일이 있나 하고 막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한 거 보고는 아이고 안 하는 것처럼 못하는 모습들을 오늘 보면서 안타까울 때가 지금까지 한두 번은 있었다 이 말은, 많지는 않았지만 한두 번은 있었는데 왜 이 말을 하느냐, 성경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말라기서 일 장 팔 절을 한번 넘겨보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씀 때문에 제가 계속 되풀이한 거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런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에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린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말라기 일 장 팔 절에서 오늘 여러분 십 절의 말씀, 또 여러분 이사야서 일 장 오늘 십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 또한 보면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야, 눈먼 희생을 드리고 병들고 오늘 절 것을 악한 것을 오늘 드리는 것이 악하지 아니하냐. 이것을 너희 총독에게 너희 아베에게 드려봐라. 간합하겠느냐 라고 하시면서 누군가가 더 이상 이 제단에 그런 걸 드리지 못하도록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오늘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이 심히 두렵고 떨립니다. 오늘 저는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머리에 마음에 항상 새겨져서 드릴 때마다 무섭고 두렵고 누군가가 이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하는 주님의 심정을 볼 때에 아까 드린 것보다 드리지 못하, 드리면서도 드리지 못한 것보다 못한 그런 경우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 맑게 산 성도들이 오늘 앞으로 절기든 무엇을 하나를 드리든 봉사를 하든 간합할 수 있도록 기뻐 받을 수 있도록 자원하는 감사함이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를 원하고 우리의 의도를 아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거 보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그 절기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오고 지금까지 누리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런데요, 미안해요. 드릴 게 없어 죄송해요 라고 할 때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우리의 중심을 보지 드려지는 것 필요해서 그것 드리라고 하신 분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앞으로 여러분 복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려지는 자원과 감사하는 오늘 드려진 은혜들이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복을 헤아려 보는, 그래서 이 복을 가지고 여러분 누리는 삶을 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자원하여 감사함으로 드리라 그랬으니 다시 한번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이 자원함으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맥추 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웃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누구와 함께하기를 원해요? 예, 이웃이라는 것은 가난한 자, 예, 작은 자, 이런 어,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하라고 말하죠. 십일 절에 보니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작은 자에게, 약한 자들에게 오늘 추수감 맥추 감사를 통해서 뭐 하길 원하요? 함께하길 원해요. 함께하길. 그러니까 우리만 즐거워하고 우리만 기뻐하고 막 이게 아니라 성경은 항상 뭘 말하고 있어요? 이웃에 대한 이야기를 빠지지 않고 있잖아요. 그 성경을, 계명을 오늘 말씀의 모든 걸 두 개로 딱 요약하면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이 육십육 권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또 추수감사를 통해서 나와 관계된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절기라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웃을 잊지 말고 이웃을 관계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절기고 그 절기를 통해서 그렇게 살라고 오늘 절기를 정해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객이 되었고 어려울 때가 있었지요. 오늘 성경을 쭉 읽어보면 너희가 객이 되었을 때를 생각하라. 그래서 오늘 농사철이 되면 과일 딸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보리 빌 때가 되면 끝에 그런 뭐 하지 마라. 거두지 마, 소출하지 마라. 가난한 자, 어려운 자, 작은 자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은 이웃에 대한 배려를 말씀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만 잘 먹고 나만 배부르고 나만 등 따시고 나만 잘 되면 돼, 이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성 언제나 이웃에게 내 이웃을 내와 같이 뭐하라 그랬어요? 사랑하라 그랬으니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여러분의 이웃이 절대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앞에 더러운 믿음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도 이번 맥주 감사절에 드려지는 예물에 오늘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아홉 교회를 선교하고 있는데요. 아홉 교회는 기관도 있고 또 선교사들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이나 뭐 이런 데는 빼고 이번에 드려진 예물 중에 형편대로 오늘 안디옥 교회, 또 필리핀 오늘 사역하고 있는 윤치원 선교사, 러시아 북한 선교하는 박광순 선교사님, 또 네팔 선교하고 있는 마종렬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오늘 드려진 맥추 감사절 헌금에 오늘 여러분 드려짐을 통해서 형편대로 많이 됐으면 많이 드리고 오늘 작으면 작은 만큼 형편껏 오늘 또 나누려고 합니다. 항상 추수감사절이든 맥주감사절이든 이렇게 해왔는데 이번에는 또 이렇게 우리가 선교하고 있는 선교지 오늘 하고 있는 분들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맥주 감사 왜 지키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말고, 할렐루야, 잊어버리지 말고 오늘 살라고 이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맥주 감사절은 가나안 땅 정착 첫 소산물을 드린 것이 뭐다? 맥주 감사절이다. 그러므로부터 너희가 받은 복을 마여봐라, 헤아려봐라, 헤아려봐라. 은혜 아닌 것이 무엇이 있으며 하나님 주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할렐루야. 그래서 자라게 하고 오늘 물을 오늘 주지만 자라게 하신 이는 하나님뿐이라고 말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또한 받은 복을 자원하여 말하 감사함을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만 아니라 우리 함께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웃과 함께 나눔을 통해서 이 말씀의 약속을 지키는 자에게는 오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께 배울 올 때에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하면서 이 절기를 지킬 때 내가 지경을 넓혀주리라. 할렐루야. 절기를 잘 기억하면서 감사함이 드려질 때 내 삶의 지경을 마신다, 넓히신다. 오늘 잠언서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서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첫 것, 초, 초솔, 초실, 초콧을 드리는 것을 통해 하나님은 기뻐하는데 첫 것이란 바로 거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오늘 그러한 하나님은 기뻐 받으신 후에는 오늘 차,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의 틀이 새 포도즙이 넘치게 약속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이번 맥추 감사절에 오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오늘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맥추 감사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은혜를 잊지 말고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라 하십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작은 자, 약한 자와 함께 이 은혜를 누리며 살라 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은혜와 사랑이 나와 관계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삶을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